아, 어제 저녁을 먹고 거실에서 제가 뉴스를 보려고 티비를 틀고 앉았어요. 그랬더니 요한이가 이제 방으로 들어가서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제 옆에 앉아서 티비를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아, 방에 들어가서 공부해야지. 그랬더니 요한이가 저를 쳐다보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빠, 들어가서 설교 쓰셔야죠. 아빠, 설교 잘 쓰세요. 내가 내일 들을 거예요. 아, 그래서 설교를 티비 끄고 가서 썼다는 얘기입니다. 아이들이 제일 무섭죠. 예, 집에서 제일 무섭습니다. 자, 우리가 종종 우리 어린아이들이 뭔가 좀 부족하다고 느끼고 가, 가르칠 것이 많다고 아, 그렇게 느낍니다. 근데 사실 어린아이들은 많은 것을 이미 알고 있어요. 그리고 어른보다도 더 본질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걸 우리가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그러니까 어린이들이 어른을 놀라게 할 때가 많다니까요. 성경에서도 이런 예가 많이 등장하는데요. 대표적인 예가 열왕기하 오 장 이 나아만 장군 이야기입니다. 북이스라엘 구대왕 때 여호람 왕 시대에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활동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근데 이때 이스라엘 나라를 괴롭혔던 아람 나라에 아주 유명한 그리고 아주 힘센 군대 장관 나아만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 나아만이 문둥병, 나병에 걸린 겁니다. 나병에 걸려서 온 가족이 절망 가운데 있었는데 그 부인이 얼마나 아, 이 절망스러웠는지 에, 너무 근심하니까 그 집에 있는 그 여자 종, 여종 하나가 그 부, 부인한테 찾아간 거예요. 근데 이 여종은 어떤 여종이었냐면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여종이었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문둥병, 나병에 걸렸다고 하니까 이 소녀 마음에는 너무 이상한 거예요. 우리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선지자가 계신데 선지자가 기도하면 어떤 병이라도 낫게 해주십니다. 우리 주인이 선지자에게 가시면 좋겠습니다. 아주 당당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무 고민도 없이. 그랬더니 이 가정에서 그런 일이 있느냐고 깜짝 놀라면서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아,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시고 선지자가 있다는데 내 나병을 고치러 내가 갈 테니까 고쳐주십시오. 편지를 보냅니다. 그 이스라엘 왕의 편지를 받자마자 옷을 찢고 탄식합니다. 아니, 어떻게 나병이 나을 수 있단 말인가? 내가 하나님인가? 어떻게 이 나병을 고치라고 나한테 이 나아만 장군을 보낸단 말인가? 그러면서 탄식을 합니다. 그때 엘리사 선지자가 나타나서 나에게 보내라고 하죠. 여러분, 어른들은 안 믿어요.
어른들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도 아는데 안 믿어요. 나병이 생기면 특히 안 믿어요. 근데 어린이는 철석같이 믿습니다. 아니, 나병이 뭔데 하나님보다 더 큰가? 아니, 우리나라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선지자가 계신데 하나님 앞에 가기만 하면 다 낫는데 뭐가 걱정이지? 아이들은 이렇게 믿어요. 근데 어른들은 걱정 천만금, 걱정 근심이 아주 하늘을 찔러요. 여러분, 이스라엘 이 선지자 이사야가 그 나아만 장군을 얼굴도 보지 않고 명령합니다. 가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십시오. 아니, 그랬더니 이 어른들은요, 그게 그렇게 듣기 싫은가 봐요. 안 해요. 아니, 우리나라에도 좋은 강들이 많은데 이 조그만 요단강에서 내가 씻어야 되냐 하고 화가 나서 돌아갑니다. 그때 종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종들이, 주인이시여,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몸을 씻으라 깨끗이 하라 함이리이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나아만 장군이 그 물에 들어가서 일곱 번 몸을 씻고 나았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재밌는 걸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이 나아만 장군에게 내 아버지여, 가서 몸을 씻으시는 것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얘기했던 이 종들이 누구였을까? 여러분, 이 히브리어로 보면요, 나의 아버지여 이렇게 얘기했던 이 원문의 뜻은 이렇습니다. 나의 아버지여, 이 선지자가 한 말은 굉장한 말입니다. 이것을 행하지 아니하시렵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마치 지금 누가 얘기하고 있는 것 같으냐면 이 소녀, 아까 아람 아, 그 장군 나아만 장군 집에 있었던 이스라엘 소녀가 한 얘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나라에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선지자가 있습니다. 어떤 병이라도 치료해 줄 수 있습니다. 마치 그거와 같이 이 종들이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요, 나의 아버지요, 나의 주인님이요, 이 선지자가 한 말은 굉장한 말입니다. 가서 몸을 씻으라고 한 말, 이걸 따르지 않겠습니까? 그 말대로 행해서 기적이 일어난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 어른들은요, 깨달아야 될 게 있어요. 우리 믿음 생활을 우리 자녀들이 다 보고 있다는 걸 깨달으셔야 돼요. 우리 자녀들이 우리 어른들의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더 잘 안다고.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를 막 일으켜야 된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어떻게 일으켜야 되는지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일으켜야 되느냐? 어린이들을 막 모아놓고 막 잘해주면 되느냐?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가 믿는 믿음이 진짜 믿음으로 우리가 믿고 살면 아이들은 그대로 우리를 따라서 믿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게 가짜면, 우리가 믿는 게 가짜라고 아이들이 느끼면 그들은 분명히 우리가 아무리 피자를 줘도 교회를 떠날 겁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이 진짜라면 아무것도 우리가 못해줘도 그들은 이 교회를 지킬 겁니다. 오늘 우리가 믿고 열심 내고 있는 이 신앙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우리 자녀들이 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주님 앞에 믿음 생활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시대에 어린이들이 예수님을 많이 따라다녔어요. 그래서 천국 복음을 들었는데, 왜냐하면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전하실 때 어린아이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본질을 그대로 전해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이 어린이들이 따라다녔는데, 심지어요 요한복음에 보면 도시락까지 싸갖고 다니면서 어린이들이 예수님 쫓아다녔다니까요. 몇 날 며칠을 어른들 못지않게 따라다녀서 어, 그 어린이들이 많이 몰려들었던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린이들이 따라다니는 걸 싫어해요. 여러분, 우리도 그런 감각이 있는 거예요. 문을 딱 닫아놓잖아요. 떠들까 봐. 안 닫아도 돼요. 우리 예, 같이 예배 드리니까. 근데 여러분, 제자들이 막 꾸짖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그 설교하는데 방해된다고. 그때 예수님이 제자 그 어린이를 다 껴안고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 마가복음 십 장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제자들이 꾸짖는 거를 보고 노하셨어요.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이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 아이를 붙잡고 예수님이 그러신 거예요. 제자들을 꾸짖으신 거예요. 제자들이 하는 행동이 너무 안타까운 거죠. 그리고 이 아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라는 거죠. 그리고 품에 안으시고 안수해 주시고 축복해 주셨어요. 여러분, 이 예수님의 품 안에 안겨서 축복받은 아이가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성경에는 기록이 안 돼 있는데 기독교 전승에 의하면 이 아이가 나중에 요한의 제자가 됩니다. 사도 요한의 제자가 돼서 나중에 서머나 교회의 목회자로, 서머나 교회 초대 감독으로 목회를 하게 돼요. 그 이름이 성 폴리캅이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서머나 교회가 예수님에게 책망을 하나도 받지 않고 칭찬만 듣는 교회로 기록돼 있어요. 그리고 그 서머나 교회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자, 어떻게 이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서머나 교회가 이렇게 칭찬받는 교회가 됐느냐? 그 예수님 품에 안겨서 축복받은 이 폴리캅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후에 이 폴리캅 이 목사님이 로마 황제가 기독교를 막 박해할 때 잡혀서 고난을 당합니다. 로마의 원형 경기장에 그가 한 중간에 서 있고 수만 명의 이교도인들이 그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때 로마 군인들이 그를 설득합니다. 저 불타는 저, 어, 그 나무 장작더미 위에서 너 불탈 텐데 예수님을 부인하면 살 수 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내가 예수님을 믿지 않겠다고 이 군중들에게 얘기하면 네가 살 수 있다. 그랬더니 이 폴리캅이 유명한 얘기를 해줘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내 평생 팔십육 년 동안이나 저를 부인하지 않으시고 저를 돌봐주셨는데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부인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저기 잠시 타다가 한 시간도 타지 못하는 저 꺼져버릴 불로 저를 회유하려고 합니까? 지옥에 타는 불은 영원히 꺼지지 않고 불탑니다. 그리고 그 당당하게 그 불 속으로 들어가서 순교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서머나 교회에 이 폴리캅의 이 순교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느냐? 어른들의 믿음을 초월한 예수님의 그 가르치는 가르침을 그대로 순종했던 그 어린아이의 믿음, 이 믿음이 끝까지 지켜지고 어른들을 놀라게 하는 그런 신앙으로 어, 여러분 승화됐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참된 기독교 신앙이 이 불과 같은 핍박과 유혹 속, 유혹 속에서도 소멸되지 않고 다음 세대까지 전달될 수 있는 방법, 유일한 방법은 우리 신앙이 얼마나 가치 있는가를 여러분들 자녀들 앞에서 여러분들이 보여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 신앙을 얼마나 가치 있게 생각하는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돈보다도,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어떤 즐거움보다도, 어떤 중요한 것보다도 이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자녀들에게 보여주면 그 자녀들이 그 가치를 이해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어른들이 이 자녀들을 위하여 천국에 대한 이 가치를 가르쳐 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요, 우리 교회학교 어린이들요, 우리 글로벌 미션 교회학교 어린이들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 너무너무 귀해요. 여러분, 우리 교회학교 어린이 중에 우리 교회에 나오면서 처음 교회 나온 어린이가 있어요. 이 교회에 처음 나오면서 이 아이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여기가 천국이네. 여기가 천국이네. 그리고 엄마에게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엄마, 왜 교회 나 지금에서야 데리고 왔어? 그리고 아빠한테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아빠, 나 생일 선물 안 사줘도 되니까 우리 교회 갑시다. <laughs> 아빠. 그리고 할아버지한테는요, 헌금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헌금, 자기 용돈에서 헌금을 드리면서 우리 할아버지 교회 나오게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 교회 학교 교육 수준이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우리 어른들은요, 아무리 기도해줘도 감동이 없어요. 아, 기도해 주시나 보다. 아무리 성경 말씀 가르쳐줘도 뭐 헌신이 뭔지도 몰라요. 뭐, 뭐 기도가 뭔지도 몰라요. 근데 우리 교회 어린, 교회 학교 어린이들은요, 얼마나 믿음이 충만한지 몰라요. 그냥 배우면 배운 대로 고백을 해요. 여러분, 최근에 멀리서 우리 교회 매주 나오시는 가정이 있어요. 우리 집사님. 수원으로 처음엔 이사 가서 이사 심방까지 하고 제 마음으로 떠나 보냈어요. 사실은 믿음생활 수원에서 잘 하세요. 근데 어느 날 우리 교회학교 어린이가 엄마한테 그러더라는 거예요. 엄마, 왜 우리 요즘 하나님 만나러 안 가? <laughs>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그 주부터 매일 수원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제가 익명으로 얘기하지만 다 아시죠, <laughs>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 어린이들은요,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해요. 가르쳐준 믿음을 그대로 적용해요. 그리고, 그리고 그렇게 살기를 원해요. 근데 그, 그 믿음을 깨뜨리는 사람들이 누구냐? 어른들이라니까요. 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본문 얘기에 한 여자아이가 나옵니다. 근데 이 여자아이가 같이 어른들과 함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베드로 사도가 감옥에 갇혔다고 온 교인들이 모여가지고 베드로를 구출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감옥문을 열어달라고. 아, 그런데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나서 이 여자아이가 달려 내려간 거예요. 로데라는 여자아이입니다. 근데 이 여자아이가 달려 내려가니까, 예, 그림이 나와 있어요. 예, 내려가니까 진짜 베드로가 감옥에서 풀려나서 지금 마가의 다락방 기도하고 있는 그 집 앞에 나와 있는 거예요. 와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문 열을 생각을 못한 겁니다. 문을 열어주지도 않고 다시 뛰어 올라가서 마가 다락방, 다락방에 있는 기도하는 어른들한테 소리친 거예요. 베드로가 왔습니다. 베드로가 왔습니다. 우리가 기도한 대로 베드로가 왔습니다. 그랬더니 어른들이 안 믿어요. 야, 베드로가 지금 감옥에 있는데 베드로가 어떻게 와? 네가 미쳤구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어린이, 로데 어린이의 믿음은 우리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감옥에 있는 베드로를 풀어주셨다는 그걸 확인하자마자 너무나 기쁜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우리 앞에 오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그 사실이 너무 기뻐서 문도 못 열어주고 전하러 간 거예요. 너무 기뻐서 우리 기도가 응답됐어요. 엄마, 아빠, 우리 기도가 응답됐어요. 성도님들, 우리 기도가 응답됐어요. 진짜 기도하니까 감옥문이 열리네요. 어른들은 안 믿습니다. 네가 미쳤구나. 아마 베드로의 천사가 왔겠지. 그런데 베드로가 진짜 온 거예요. 그래서 문을 열어주고 베드로가 올라갔더니 오늘 본문에 보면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이 사실로 그들이 놀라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놀라더라. 여러분, 이 놀라다는 표현이 뭔지 아십니까? 엑스스테미, 엑스스테미. 이거는 놀라다 혹은 미치다라는 다, 단어예요. Be out of one's mind. 어, 마음이 미쳤다. 이게 예, 놀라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이 보실 때 지금 어린아이 이 로데가 미친 게 아니라 지금 누가 미친 거예요? 누가? 눈으로 보고도 기도하고도 안 믿는 그 어른들이 미친 거예요. 어른들이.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왜 사도행전에는 이 성령 충만한 교회 공동체 얘기하다가 그렇게 어른들이 복음 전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성령 받은 얘기 쭉 하다가 십이 장에 와가지고 로데 어린아이 이야기를 하면서 어른들이 이렇게 부끄러운 모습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왜 기록을 하고 있을까요? 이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성령 받아서 담대하게 기적을 일으키고 복음 전하고 삼천 명, 오천 명씩 막 복음 전한다고 자랑하는 어른들아, 반드시 기억해라 이거예요. 성령, 성령 받은 교회여, 기억하라. 그리고 잊지 말아라. 너희가 돌이켜 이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돌아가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이 메시지를 오늘 어른들에게, 우리 아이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지난 이제 주 어 제가 기도하면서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어린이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하나님, 어린이들에게 어떤 말을 좀 전해주면 좋을까요? 우리가 연합예배라 우리 어린이들이 설교를 들을 텐데 무슨 얘기를 전할까요? 하고 있는데 잘 이게 어린이들한테 제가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몰라서 기도하고 있는데 감동이 잘 안 오는데, 어느 날 제가 그 화요일인지 수요일인지 새벽 기도를 하려고 이제 딱 컴퓨터를 켜고 제가 설교를 이렇게 전달하려고 하고 있는데 한 어, 새벽 기도 시작 한 이 분 전이나 삼 분 전이었을 거예요. 갑자기 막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어린이들한테 이 얘기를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나가지고 제가 목양실로 빨리 가가지고 종이를 갖다가 펜으로 막 흘겨서 막 적은 거예요. 아, 이 얘기를 해줘야 되겠구나, 이 얘기 하고 그걸 간직하고 계속 기도하다가 오늘 설교문 마지막에다 이걸 넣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어린이들한테 해야 되는 말인데 뭐 별로 정죄도 안 되고 그런 말인데, 우리 어린이들은 우리 어른보다 지적 수준이 높다고 제가 믿기 때문에 그대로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고 설교를 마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얘들아, 너희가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구나. 너희들은 부모 세대보다 더욱 성장하고 더 넓어지고 더 강해져야 한다. 왜냐하면 이 시대가 더욱 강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이다. 너희가 사는 시대는 경쟁이 더 치열해질 것이고 환경은 더 오염될 것이고 경제는 더 불안해질 것이다. 과학은 극도로 발전하고 너희들의 기회는 굉장히 적어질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기도하는 법을 배우면 이 어려운 시대를 능히 이길 수 있게 될 것이다. 얘들아, 너희 시대는 악한 영이 점점 더 너희 영혼을 공격할 텐데 걱정이구나. 악한 영들이 너희들을 무기력하게 하고 무능력하게 하고 쾌락을 쫓는 사람들로 만들려고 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성경을 읽으면 거룩하게 자신을 지키는 법을 알게 될 것이다. 그래야 너희가 악한 영을 능히 이길 수 있을 것이다. 얘들아, 너희는 점점 왜 사는지 모르고 살아야 할 텐데 걱정이구나. 너희 시대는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로 가득할 것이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는 혼란한 시대가 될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은 점점 우울해지고 불행해지고 불안하게 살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불행감도 이기고 절망감도 이기고 좌절감도 이기고 행복한 인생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 얘들아, 두 가지만 기억해라. 성경을 읽어라. 그리고 기도해라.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이 왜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시고 천국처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실 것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사랑하는 어린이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오니 이 시간 주님이여 축복하시고 안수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이들이 살아야 할 세상이 우리가 산 세상보다 어려울 텐데 주여 이들을 말씀으로 지켜주시고 저들을 성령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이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거룩한 교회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